거친 세상에 부딪혀 다 이겨내리라. 절대 포기는 없어. 국민의 행복을 위해 어떤 시련이 와도 다 모두 이겨낼 거야. 보다 나은 미래 우리 함께 만들어가. 다시 하나 되어가자. 국민의 손잡아 다시 국민의힘.
네, 국민 여러분, 당원동지 여러분, 우리 장동혁 대표님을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위대한 대구 경북의 시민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역사의 부름을 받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라는 시대적 소명을 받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부름을, 그 소명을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는 기적의 역사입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세계 일류 국가로 도약했습니다. 불빛 하나 없던 대한민국이 찬란하게 빛나는 자유와 번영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늘 국민이 있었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은 그렇게 시대의 부름을 받았던 위대한 국민이 만든 위대한 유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고 대한민국은 지금 가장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100년간 쌓아온 자유와 번영이 100일 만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폐허가 되고 있습니다. 찬란한 불빛이 꺼지고 인민 독재의 암흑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이 위대한 국민을 다시 부르고 있습니다.
일어나자 국민들이여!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재명이 국민 위에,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인민 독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방해가 되면 야당도 죽이고 검찰도 죽이겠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선전과 조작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정치 폭력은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하다하다 대법원장을 제거하겠다며 쓰레기 같은 정치 공작까지 감행하고 있습니다. 정치 특검은 굶주린 하이에나처럼 이리저리 날뛰면서 죽는 줄 모르고 닥치는 대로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여당 대표라는 정청래는 그 하이에나 뒤에 숨어서 음흉한 표정으로 이재명과 김어준의 똘마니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반헌법적인 정치 테러 집단의 수괴입니다. 분노한 국민을 대신해서 묻겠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이게 법치입니까?
아닙니다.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녕 목숨 바쳐 지켜온 자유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아닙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성공적이었다던 관세 협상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재명 스스로 완전히 실패한 관세 협상이었다고 실토했습니다. 너무나 무책임하고 너무나 뻔뻔합니다. 관세 협상 중에도 중국과 북한의 눈치를 보기 바빴습니다. 관세 협상이 잘 된다면 그것이 오히려 이상한 일일 것입니다. 숙청과 종교 탄압을 멈추라고 경고했는데도 정신 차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이 미국 땅에서 수갑과 쇠사슬에 묶여야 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재명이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길거리에는 반미 감정을 부추기는 현수막이 나붙고 있습니다. 결국 이럴 것이었습니다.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이 원하는 나라는 중국과 북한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것이 뼛속 깊이 새겨진 저들의 DNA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국민을 대신해 다시 묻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국가가 맞습니까, 여러분? 정녕 대한민국은 안녕합니까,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있는 이곳은 한강의 기적을 이뤘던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한강의 기적은 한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우리의 할머니는 입을 것, 먹을 것을 아껴가며 자식들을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우리의 어머니는 용광로 앞에서, 미싱 앞에서, 이역만리 독일의 탄광에서, 중동의 사막에서 굵은 땀방울을 흘렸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낸 국민 모두의 기적입니다. 거친 시대를 살면서도 폭압과 억압에 굴하지 않고 산업화와 민주화의 꽃을 피운 그 힘, 그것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그것이 위대한 국민의 힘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다시 우리가 위대한 국민이 다시 힘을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합니다. 헌법과 법치주의와 사법부를 지켜야 합니다. 이재명의 독재를 막아내고 더불어민주당의 공작과 광기를 막아내야 합니다.
맞습니다.
미래 세대의 희망마저 도적질하는 것을 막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가 독재를 막아내지 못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역사의 죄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이 나라를 지켜온 선조들과 함께 이 땅에 묻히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함께 싸웁시다.
싸우자!
저는 조국 수호와 민주화의 정신이 깃든 이 보수의 심장에서 시민과 함께, 국민과 함께 그 힘든 싸움을 시작하려 합니다.
싸우자! 싸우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분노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분노는 행동이 아닙니다. 분노에서 멈춘다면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곳 보수의 심장에서 우리는 이 분노를 행동으로 바꿉시다. 함께 싸웁시다.
싸우자!
애국시민이여, 함께 싸웁시다.
부정선거 싸우자!
위대한 대구 경북의 시민의 힘으로, 그리고 국민의 힘으로 이재명 정권을 끝장내고 독재를 막아냅시다, 여러분.
막자!
우리는 반드시 지금 멈춰서 있는 이재명의 5개 재판이 속히 다시 시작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을 끝내야 합니다, 여러분. 불의한 정권은 국민을 이길 수 없습니다. 국민이 반드시 승리합니다. 국민과 함께 싸워 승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장동혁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응원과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요 당직자분들 모두 피켓을 들고 무대 위에서 대표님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요 당직자 여러분들 피켓을 들고 무대 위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